한번 생각, 뭐야, 내 뇌에 있는 그 플레이를 말해볼게요. 일단 아까 말했듯이 3속성 중에 선픽해도 안 이상할 몬스터인 물마도사를 선택합니다. 챕터 1! 챕터 2. 이거는 풍극지 그 날빌인 것 같은데, 일단 물사막 나오면은 경계를 해야 돼요. 체퍼리더가 있으면 일단 좋을 것 같아요. 불바이든을 골라줍니다. 불바이든이랑 뭐 암드나도 괜찮겠죠. 상당히 지금 광역 스킬이 많으니까. 일단 그치, 풍극지죠. 이거 웬만하면은 풍극지를 무조건 밴하세요. 나 이 풍극지 밴해가지고 승률이 거의 엄청 좋거든. 이거는 비스나가 근데 있을지 모르겠는데 비스나를 일단 골라줍니다. 비스나가 물회원은 일단 한 방에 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비스나랑 풍드나 갈게요. 암드나랑 시너지도 풍드나 한번 가볼게요. 풍드나. 이거 풍화백도 딜작이어가지고 치확을 챙길 거란 말이죠. 그래가지고 첫 해제러들이 치확이 거의 무조건 터져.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아시죠? 풍화백이 보통 치확 잘 딜작 안 하잖아. 근데 이런 날빌 쓰는 애들은 대부분 치확작 해가지고 풍화백이 첫 타에 치명타가 터져가지고 암드나를 밴할 수도, 지금 상대가 지금 밴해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? 비스나 무조건 밴해야 돼. 비스나 밴입니다 이건. 얘가 날 이길 수가 없어 이런 덱은. 얘도 자기가 만든 덱이 아니고 남 하는 거 따라하는 애여가지고 유동적으로 밴을 못하는 거죠. 아, 방금 좀 잘하는 척 개 오졌다, 그치? 아, 그냥 조커 때리자. 응보 조커한테 당하고 나서 좀 무서워서 때리지 못하겠네. 이거 스킬 쓰면 그냥 치명타 터집니다. 게임 끝나요. 그리고 응? 여보세요? 아, 당황하지 마세요. 안 죽어요. 갑시다.
アルティメットサイコクラッシャー。
당황하지 마요. 이길 수 있습니다.
インフェルノ。
폭주! 아, 진짜 이건 억까 X나 심하다. 아, 진짜 폭주 터졌으면 이겼는데. 얘가 날 이길 수가 없어 이런 덱. 하... 형님들 너무 일희일비 일희일비 그걸 뭐라 하지? 일희일 일 하여튼 그거 하지 할 필요 없어요.